팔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제 팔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청사파 용인백옥살 유환철 선수,
먼저 용인 백옥살의 유환철 선수가 입장합니다.
네, 유환철 선수 금년 나이 서른다섯이죠. 네, 뭐 이 위만 무려 네 번에 등극한 선수입니다. 어, 특히 작년의 성적을 보면은 추석대회, 그다음에 용인대회, 그 천양사에 각각 오 위, 이 위, 오 위를 했는데요.
그에 맞서는 홍사파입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지금 꾸준히, 어, 좋은 팔 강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증평군청 박현욱 선수.
네, 이에 맞서는 증평군청의 박현욱 선수. 아, 입장곡이 굉장히 핫한 노래예요.
<laughs> 아, 전 모르는 노래입니다.
아시나요? 아, 요새 그 온라인에서 춤추고도 많이 하는 노래인데 굉장히 흥겨운 노래를 골랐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예, 지코 씨 노래군요. 금년 나이 서른여섯입니다.
예.
어, 이천십오 년도 설날 대회 태백급 이 품배 오른 바 있고요. 어, 그 후에는 아직 성적이 없습니다.
두 선수가 대학 선후배 사이라 상대를 잘 알아서 부담이 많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 두 선수는 박현욱 선수가 일 년 위에 선배입니다.
예.
네, 유환철 선수가 일 년 밑에 후배고, 어, 둘 다 인하대를 졸업한 일 년차 선후배 관계죠.
용인장사 결정전 팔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선후배 사이 청삿바 유환철 그리고 홍삿바 박현욱 선수입니다.
청사파 나온 유환철 용인백옥살 소속의 선수입니다. 자, 올해 나이 삼십오 세, 신장 백팔십이, 체중은 팔십 킬로그램.
첫 번째 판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주심이 삿바를 맞잡을 것을 지시했고요.
계속해서 꾸준히 장사 타이틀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결정전 경기에서 여러 번 고배를 마셨던 유환철 선수인데요.
용인백옥살의 유환철 선수 금년 나이 서른다섯, 백팔십이에 팔십 킬로그램 잡채기를 주특기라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단원대회 태백급 일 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 홍성설날 장사씨름대회 태백급 팔 강에 진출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학도 후배 사이인 증평군청의 박현욱.
인천 광역시 출신이고요. 부평고등학교 인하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금년 나이 서른여섯, 백팔십삼에 팔십삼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설날 대회 태백급 이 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장덕계 감독 우용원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박현욱 선수가 아, 예선에 힘을 다 뺐다, 내일 컨디션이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엄살을 <laughs> 어제 잠깐 부렸는데요. 하지만 또 도끼 있게 노장의 힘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 모두가 서른다섯, 서른여섯인데요. 이 그만큼 씨름에 대해서는 자기만의 스타일이 잡혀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어, 특히 이 유환철 선수는 이 잡채기와 바타리가 굉장히 유명한 선수고요. 어, 그러면 박현욱 선수는 들배지기가 굉장히 긴 들배지기로 이루어지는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주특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계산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팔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삼 판 이 선승제로 펼쳐지는 유환철, 박현욱 선수의 자, 양 선수 첫 번째 판 경기입니다.
삼십 대 중반의 두 선수, 아직 장사 타이틀이 없는데요. 반드시 가져가고 싶을 겁니다.
용인백옥살 유환철, 홍사파 증평군청 박현욱.
자, 첫 번째 판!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자, 삿바, 이 자세 잡는 싸움부터가 치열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위에서 누르는 거냐, 밑에서 상대를 받치는 거냐에 따라서 자기 씨름 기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바뀌거든요.
자, 주심의 지시대로 자세를 잡지 않은 박현욱 선수에게
네, 지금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박현욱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어깨를 잡고 대신 자세를 안 잡고 다른 것을 한다 해서, 어, 경고를 받았죠.
자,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자, 경고 두 개면 자동으로 그 판을 내주게 되는데요.
자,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또 증평군청의 연승철 감독이 나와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이 상대가 선수가 어깨를 갖고 받고 있는 거지 자기 선수가 박는 게 아니다.
버티고 있는 게 어깨를 받고 있으면 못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네, 그것을 설명하고 있죠.
그거 좀 봐주세요, 그거 좀, 좀, 좀.
네.
예?
경고 두 개면 바로 그 판을 내주게 되는 불리한 상황입니다.
네, 바로 이제 이런 모습은 이제 시청자들이나 관중들은 왜 이런 게 나오냐고 이제 의아할 수도 있는데, 감, 선수가 모든 시합을 다, 오!
예. 자, 시작하자마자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되치기에 당했는데요.
자, 첫 번째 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박현욱 선수가
네, 들려고 하자마자 아, 바로
네.
뒤집기를 시도했습니다.
유환철 선수가 네, 잡채기로 마무리했죠.
자, 이러자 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자, 첫 판
너무 급했어요.
백옥살
가져간 유환철.
네.
네.
유환철 선수 잡채기로 공격을 해서 성공을 시킵니다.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는 유환철.
네, 박현욱 선수가 상대 중심 생각지도 않고 먼저 기술을 걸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어, 대치 기술이 나오죠.
네, 먼저 처음에 뒤집기를 시도했던 것 같거든요.
네, 오른발 뛰면서 바로 이제 상대를 있는 상황에서 밑에서 치고 올라오면서 뒤집기를 하려고 했는데 유환철 선수가 첫 자세부터 굉장히 어깨를 밑으로 중심을 낮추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눌리면서 잡채기 형태의 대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서로를 워낙 잘 알고 있는 두 선수 첫 번째 이 수싸움은 자, 유환철 선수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두 번째 판이 펼쳐질 텐데 그 전에 잠시 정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입장합니다. 유환철 선수는 이, 잠깐 인터뷰를 할 때 그 엉덩이 근육이 본인이 자신이 있다. 굉장히 잘 밀착돼서 안정감 있게 중심을 잡고 경기를 펼칠 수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좀 그렇게 잘 이용해서 첫 판을 가져가게 됐고요.
자, 첫 번째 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뒤집기를 시도하는
네.
박현욱 선수는 정말 마지막이다.
박현욱 선수에게 잡채기로 공격을 했습니다.
올해가 마지막이다.
발 들고 있는 유환철 선수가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고
그만두려고 했는데 아내의 만류로 정말 일 년만 더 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번 대회에 출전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판 경기입니다.
네, 그렇죠. 이 박현욱 선수 같은 이제 서른여섯 살의 노장인 나이에 어, 많이 힘들었는데 아내가 많이 힘들죠. 네, 군, 용인 백옥살의 우형원 코치의 모습입니다.
자, 박현욱 선수 올해 나이 삼십육 세입니다. 신장 백팔십삼, 체중은 팔십삼 킬로그램.
네, 증평군청의 연승철 감독의 모습이죠.
자, 올 시즌 이천이십 년 일백 팔 주특기 박현욱 선수는 새롭게 팀을 옮겨서 증평군청 소속으로
아, 이 오른손이 삿바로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두 선수입니다.
지금 이 한 판 한 판의 선수들이 그동안의 동계훈련의 기본을, 어, 이제 보여준 단계거든요.
출전을 했는데요. 자, 첫 번째 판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자, 연승철 감독 서수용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예.
그러면서 이제 삼월 달부터 시즌에 들어가는데 이 첫 판으로 동계훈련의 장단점을 잘
박현욱 선수입니다. 유환철,
어.
파악해서 마지막 이월 달 동계훈련에 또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신중한 대회라고 할 수 있죠.
자, 훈련의 결과가 드러나는 자리. 잡채기가 주특기인 유환철 선수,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박현욱 선수. 첫 판은 유환철 선수가 가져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판 위에서 양 선수 일어섰습니다.
같이 하란 말이야, 같이. 자, 고개 낮추고. 고개 쓰지 마.
자, 주, 주심이 자세를 계속 잡아주고 있고요. 두 번째 판. 자, 자세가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아, 유환철 선수가 이번 동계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이 영암군청이랑 이 울산 동군청 같이 합동훈련을 했는데 자세가 변함이 없어요. 굉장히 좋아요, 지금.
네. 단단하게 붙어있는 두 선수 두 번째 판 시작을 했습니다.
유환철, 박현욱 두 번째 판.
자, 미동이 없습니다.
그렇죠.
정중동의 상태인데요.
판은 신중하게 양 선수들 공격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첫 수를 어떻게 흩느냐에 따라서 자기 중심이 뜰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심리전으로 서로가 움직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양 선수의 경기 역시 일 분의 경기
지금.
자, 이십 초가 흐르는 동안 거의 움직이지 않은 채 모래판에 단단하게 박혀있는 두 선수입니다.
시간입니다. 경기 시간 이십 초 경과.
자, 머릿속에는 정말 수많은 계산이 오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이때는 상대의 숨소리조차도 몸에 다 느껴지거든요.
예.
네. 허리 삿발을 세우면서 상대를 제압해야죠.
네, 정말 서로 가쁘게 숨을 쉬면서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십오 초.
이제 십오 초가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이 상대 서로의 호흡이 바로 배가 네, 들쑥날쑥하는 모습까지 보이죠.
예.
그만큼 호흡이 커지면서 굉장히 큰 호흡을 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가나요?
밭다리 걸렸는데요. 자, 버티나요?
대치기, 밭다리!
되치기!
아, 잡치기, 잡치기!
아, 어, 접착에! 아, 그 전에
아, <laughs>
자, 밭다리와 함께 밭다리 배치기, 배치기.
먼저 경기 시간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회심의 밭다리가 들어갔는데 유환철 선수의 주특기죠.
승부는 났습니다만 일 분의 시간이 모두 소진됐다는 주심의 판정입니다.
아, 하지만 시간이 이제 지나가면서
네.
자, 양 선수들은 자기전 자세를 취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유환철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몇 초가 아쉬웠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연장전 경기를 선수들, 자, 주심의 지시에 따라서 중앙에
이 한 오 초만 더 있었어도 승부를 낼 수 있었는데,
네, 조금 늦게 불타올랐던 유환철, 박현욱 선수입니다.
신속하게 이동하겠습니다.
자, 연장전 삼십 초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아, 숨소리가 정말 여기까지 들리네요.
네, 일 분의 경기 시간 내에 그래서 보기에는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은 지금 호흡도 보면은 배가 들쑥날쑥 보면은 굉장히 큰 호흡을 쉬거든요.
예.
자, 올해 나이 삼십오 세 유환철 선수, 올해 나이 삼십육 세 박현욱 선수, 도전해보는 선수인데요.
그만큼 온몸의 힘이 다 들어가면 감각을 최대한 민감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야지 상대의 반응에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일 분 씨름이라는 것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자, 부평고등학교 인하대학교를 졸업한 유환철 선수,
예.
그만큼 체력 소모가 많죠.
양곡고등학교 역시 인하대학교를 졸업한 박현욱 선수, 일 년 선후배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유환철 선수는, 아, 지금 박현욱 선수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양 선수는 서로의 공격 기술과 방어 기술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십육 강에서 이 대 영으로 이준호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고, 또 유환철 선수는 십육 강에서 마찬가지로 성현우 장사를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지금 팔 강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판은 일 분의 시간 동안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연장전 삼십 초의 경기.
예, 그렇습니다. 유환철 선수는 이천십구 년 승률이 오십 퍼센트죠. 어, 그에 반면 박현욱 선수는 승, 이천십구 년 승률은 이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좀 승률은 차이가 나는데 뭐 단판 삼 판 이 선승제 토너먼트제이기 때문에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일 대 영으로 유환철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연장전 삼십 초 경기.
연장전 삼십 초. 두 번째 판 연장전 삼십 초입니다. 아직 시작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호각이 울렸고요. 역시나 비슷한 이 단단하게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두 선수.
두 번째 판 연장전 경기까지 양 선수들 신중하게 공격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십 초.
자, 경기 시간은 삼십 초의 경기 시간 중 남은 시간 십오 초,
시간은 계속 떨어집니다.
네, 일 분의 시간 중에 십 초 가까이 남았는데요. 양 선수 아직 미동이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연장전 삼십 초까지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양 선수 무승부이기 때문에
오 초. 자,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박현욱, 밭다리를 시도하는 유환철.
자, 마지막 공격! 덧다리!
끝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자, 양 선수들 경기 막바지에
자, 양 선수 치열했습니다.
체중, 네, 양 선수가 이제 경기가 경고도 없이, 어, 벌칙이 없기 때문에 양
힘차게 체력 소리를 내며 박현욱 선수 들배지기, 유환철 선수 박달기를
네.
선수 체중 계체로 인해서 승부가 나게 됩니다.
시도했습니다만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자, 양 선수들은 벌칙이 없는 관계로
그래서,
네, 가벼운 선수가 이기는 거죠?
계속해서 경체대의 승리가 선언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경체중자가 이기면서 만약 유한 선수가 각각, 네, 체중 낮으면은 이 대 영으로 승리가 되고요.
예.
어, 그러면 박현욱 선수가 가벼우면은 네, 일 대 일이 돼서 다시 시합을 하게 되죠.
네, 유환철 선수에 이어서 이제 박현욱 선수가 체중계에 몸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프로필상 이제 신장이나 체형은 박현욱 선수 더 큰데, 어, 또 이 경기에 따라서 요청이 있겠죠.
자, 아, 이 살짝 눈금이 보인 것도 같은데 <laughs> 화면에 결과가 어떻게
자, 선수 자리하겠습니다.
네.
될지요?
예, 유환철 선수 팔십삼 점 육 킬로그램 나왔고요.
자, 선수 정렬합니다. 계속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인병사 유환철 팔십삼 점 이오, 증평군청 박현욱 팔십오 킬로그램.
예, 박현욱 선수 팔십오 킬로그램가 나왔네요.
아, 박현욱
이래
자, 유환철
선수.
되면서 네, 일 점 사 킬로그램의 체중 차이로 유환철 선수가 이기게 됩니다.
선수는 계체 승부를 거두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박현욱 선수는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 그렇군요. 유환철 선수가 이렇게 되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일 점 사 킬로그램의, 사 킬로그램의, 어, 체중 차로 유환철 선수가 한 판을 더 이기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사 강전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